오늘은 쇄골골절 진단받은 경우 배상책임보험금을 얼마나 받아야 적정한지 실제 사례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상책임보험은요, 보험금이 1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정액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합의금 형태로 지급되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입증을 잘 하냐에 따라 이 개인별로 보험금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쇄골골절 진단받은 경우 가장 큰 문제가 병원비도 많이 나오지만 통증도 굉장히 심하고요. 수술 이후 한동안 팔을 제대로 못 쓰기 때문에 또 일하는 데 지장이 생기고, 또 수술 이후 재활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장기간 이 어깨 관절에 후유증이 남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 휴업으로 인한 손해와 노동능력의 저하로 인한 손해가 극심함에도 불구하고 보험사에서는 치료비와 소액의 위자료 정도만 지급하고 끝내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쇄골골절로 인한 배상책임보험 합의금의 핵심 포인트는 휴업 기간 동안의 휴업 손해와 또 어깨관절 후유장해 진단으로 인한 합의금을 잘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이 쇄골골절 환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쇄골골절 수술 이후 골절된 뼈는 잘 붙었지만 어깨를 움직이는 이 범위가 정상 대비 일부분 제한되는 것이 확인되어 저에게 업무 위임 이후 후유장해 평가를 진행하였고요. 최종적으로 보험사로부터 한시 3년 장애를 인정받았는데요. 피해자 무과실 기준으로 치료비를 제외한 합의금을 산출해보면 위자료, 휴업손해, 향후 치료비, 또 후유장해로 인한 금액을 합산하여 치료비를 제외한 나머지 보험금이 대략 2,500만원에서 3천만원 정도로 산출되었습니다. 물론 이 합의금은 피해자의 월 소득과 또 후유장해가 인정된 기간에 따라 충분히 더 높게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후유장해 진단은 아무 병원에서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저와 같은 손해사정사와 상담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장애 진단서는 그냥 의사한테 요청한다고 발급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보험 심사 기준에 맞게 발급해야 하기 때문에 혼자서 진행하여 오히려 손해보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쇄골골절 환자가 배상책임보험금을 얼마나 받아야 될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 보험사는요, 이번 사고로 인해 내가 직장에서 잘렸다든지 또 실제로 영업 매출이 많이 감소했다든지 이러한 이 피해자분들의 개별적인 사정을 절대 다 봐주지 않습니다. 또한 조기에 합의를 시도할 경우 내가 실제로 손해본 금액보다 현저하게 적은 보험금을 제시하기 때문에 수술이 필요할 정도로 크게 다치셨다면 그냥 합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저와 같은 손해사정사의 조력을 사고 초기부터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이 배상책임보험금 산정 사례가 궁금하신 경우 제 채널 재생 목록에 이 배상책임보험 사례 리스트를 참고해 주시고요. 업무 진행 상담 요청은 이 고정 댓글 상담 신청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욱 유익한 보상 지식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